어, 이 문제 보겠습니다. 좀 그림이 필요해서 일부러 좀 확대시켜 놨어요. 문제에 주어진 조건이 요 현 에이비가 이 루트 오래요. 이 루트 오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외접원의 반지름은 삼입니다. 적어 놓을게요. 반지름은 삼이다. 그리고 문제의 조건이 뭐냐면 이 피큐가 요 에이비하고 평행하대요. 굉장히 중요한 조건이에요. 그리고 나서 어, 뭘 물어봤냐면 우리에게 요 삼각형 에이피큐 넓이의 최대를 물어봤어요. 요 삼각형 에이피큐 넓이의 최대. 그러면 어, 일단 무조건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아니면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가 있습니다. 어, 약간 삼각함수 문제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결론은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할 거니까 우리는 밑변과 높이에 대한 정보를 좀 알아낼 필요가 있고, 또 하나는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수학 문제 중에서 가장 많이 만나는 유형 중에 하나가 최대값, 최소값 문제죠. 그러면 그 최대값, 최소값 문제들은 거의 세 가지 안에서 해결됩니다. 첫 번째, 이 차 함수꼴. 아래로 볼록이면 최소, 위로 볼록이면 최대. 꼭지점 존재할 거고, 두 번째, 산술기하. 걔도 최대, 최소 문제에서 많이 사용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미분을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주어진 범위에서 제일 높은 놈, 제일 낮은 놈, 최대, 최소 찾는 문제. 거의 그 세 가지 중에 하나일 겁니다. 근데 아마 어, 모의고 고삼들한테 물어볼 때는 세 번째가 가장 많이 나오긴 해요. 이제 접근을 할 건데 잘 모르겠어요. 밑변도 모르겠고 높이도 모르겠어요. 그러면 원문제가 나오면 원문제는 가장 먼저 두 가지를 빨리 체크해야 됩니다. 첫 번째, 반지름이 얼마인가. 친절하게 반지름 알려줬어요. 두 번째가 뭐냐면 두 번째가 원의 중심이 어디 있는가예요. 이걸 빨리 찾아야 됩니다. 지금 그림이 왠지 요 에이큐가 지름인 것처럼 그려져 있지만 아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원의 중심을 대충 어, 아닐 수도 있으니까 여기 말고 그래도 대충 한 이쯤 있을 것 같죠? 이쯤이 원의 중심이라고 하겠습니다. 원의 중심 대충 찾아내야 돼요. 그러면 원의 중심이 어디에 있고 반지름이 얼마인가를 원에서는 빨리 찾는 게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원의 중심 찾아서 뭐 할 거냐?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풀었던 원 문제를 잘 더듬어 보세요. 그럼 어떤 게 나오냐면 원의 중심에서 원 위에 어떤 점하고 많이 연결을 할 거예요. 그러면 여기 원의 중심에서 여기 B하고 이렇게 한번 연결해 볼게요. 그럼 당연히 얘는 반지름 삼이겠죠?
그러죠? 그런 다음에, 그런 다음에 어, 당연히 원의 중심에서 원 위 어떤 현에다가 수직을 내리면 어떻게 돼요? 이등분이 되죠. 그래서 결론은 요 삼각형이 어떤 삼각형이 된다? 직각삼각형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현 에이비가 이 루트 오였으니까 이등분 된 얘는 뭘까요? 루트 오겠죠. 루트 오. 이거 루트 오입니다. 그러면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여기 삼이고 여기 루트 오니까 이 길이 얼마가 돼요? 이제 이가 되는 거죠. 이. 원의 중심에서 현 에이비까지의 거리 이인 거 알았습니다. 이제 어떤 전략을 쓸 거냐면 잘 보세요. 그렇다면 다시 여기 원의 중심에서 이번에는 현 피큐에 또 수직을 내려볼게요. 그럼 당연히 수직 될 거고 이등분 되겠죠. 당연히 또 원의 중심에서 여기 P까지의 또 한번 선을 그어보면 얘 뭐 돼요? 또 삼이 됐어요. 그러면 잘 보세요. 이제 어떤 전략을 쓸 거냐면 다시 아까 다시 말했지만 원의 중심에서 원 위에 있는 어떤 점들 잘 연결해 보면 좋습니다. 이제 어떤 전략을 쓸 거냐면 이 문제도 이 선생님이 파란색으로 색칠한 삼각형 에이피큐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로 할 건데, 그러려면 밑변의 길이에 대한 정보도 알아내야 되고 높이도 알아내야 되는데 높이도 알아내야 되는데 이 높이를 이 A에서 이 마주보는 변 피큐에 내린 수직의 길이 이게 누구랑 같나요? 옆으로 와보니까 지금 이거랑 같은 거 알겠나요? 왜냐하면 현 에이비하고 현 피큐하고 평행하잖아요. 즉 우리가 지금 구하고 싶은 이 삼각형 에이피큐의 높이 역할을 할 얘는 얘는 누구랑 같냐면 얘랑 같아요. 얘랑 여기 수직, 여기 수직이니까. 그러니까 이 삼각형 에이피큐 넓이 구할 때 이 밑변과 이 높이 하지 말고 이 밑변과 이 길이를 해도 괜찮다 이거예요. 그렇다면 얘를 x라고 잡고 x라고 잡고 그럼 높이 뭐가 되나요? 이 더하기 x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x니까 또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색깔 바꿀게요. 이제 어 그냥 하겠습니다. 피, 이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이거의 제곱 마이너스 이거의 제곱이니까 구 마이너스 x의 제곱 루트가 되겠네요. 그래서 결론은 그래서 결론은 저 삼각형의 넓이 S는 S는 이분의 일의 밑변 뭐죠 지금? 요 길이니까 이거의 두 배, 즉 이 루트 구 마이너스 x의 제곱, 그리고 거기에다가 높이 뭐가 될까요? x 더하기 이가 되겠네요. 이제 무슨 문제로 말하냐면 아까 선생님이 말했던 고등학교 수학 문제 중에 최대 최소 문제는 세 가지. 일 번 일 차, 이 차 함수, 이 번 산술기하, 삼 번 미분을 이용해서 그래프 그리는 거. 누가 봐도 x에 관한 식으로 만들었으니까 세 번째겠네요. 세 번째. 그래서 이 문제는 내가 직접 x에 관한 식을 만들어내야 돼요. 어려운 겁니다. 미지수 x도 잡아야 되고. 그럼 이까지 약분되니까 이제 어떻게 돼요? 이거 루트 구 마이너스 x의 제곱 그리고 괄호 열고 x 더하기 이가 됐는데, 어 선생님 그러면 이제 얘를 미분을 해야 되는데 저희 루트 미분 못 하는데요. 그렇죠. 공통과목 수투에서는 루트 미분 못 합니다. 물론 미적분을 배우는 학생들은, 미적분을 선택한 학생들은 이걸 할 수 있겠지만 지금은 못해요. 그러면 이 문제는 어떤 전략을 써야 되냐면, 우리의 목표는 이제 저 삼각형 넓이의 최대에 관련된 문제잖아요. 그럼 얘가 최대면 당연히 얘의 제곱도 최대겠죠. 이해되나요? 즉 s의 최대를 구하고 싶은데 루트가 있어서 불편하다. 그러면 어차피 넓이가 최대일 때 그놈의 제곱도 최대일 거니까 우리는 제곱 가지고 분석하자겠죠. 반대로 s의 제곱이 최대일 때 s도 최대겠죠. 어차피 넓이는 양수니까. 그러니까 s의 최대 가지고 하기 어려우면 s를 제곱해서, 루트가 어려우니까 루트를 없앨 수 있는 방법은 제곱밖에 없잖아요. 이놈을 제곱한 s의 제곱이 최대일 때를 분석해서 그때가 넓이 s가 최대일 때다 라는 전략을 쓸 거다 이거죠. 그래서 s의 제곱은 어떻게 돼요? 구 마이너스 x의 제곱 그리고 x 더하기 이의 제곱, 이게 되죠. 이게. 그래서 이제 얘를 뭐라고 할 거냐면 얘를 이제 에프엑스라고 할 겁니다. 얘를 에프엑스라고. 그래서 에프엑스 몇 차예요? 삼 차죠. 삼 차 그래프를 범위. 당연히 x의 범위는 어떻게 될까요? 반지름보다는 작아야 되니까 어떻게 돼요? 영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은 범위에서 최대를 찾으라 이거죠. 이제 미분하겠습니다. 미분. 어, 물론 수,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투에서는 합성함수 미분 안 배우니까 제곱한 다음에 전개한 다음에 미분해야 돼요. 하지만 어, 시간 관계상 바로 할게요. 곱미분, 앞에 거 미분 요거네요. 뒤에 거 그대로 두고 더하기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하면 이 요렇게 되겠죠. 그러면 지금 누구누구 있냐면 이 있고 마이너스 끄집어내겠습니다. 마이너스 이 있고 x 더하기 이도 이렇게 있네요. 그러면 여기 누구 남아요? X 남고 x 더하기 하나 남았으니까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요거 남죠. 요거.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지금 다시 뭐가 틀렸나요? 봐볼게요. F'은 지금 마이너스 이, 아, 마이너스 묶었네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묶었으니까 여기에서 얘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겠죠. 그러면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결론은 마이너스 이에 x 더하기 이에 이 뒤에 거 전개해, 정리해보면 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구. 얘 지금 인수분해가 안 돼요. 인수분해가 안 되는데 얘 지금 어때요? 어, 판별식 t를 해보니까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서로 영보다 크죠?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f'이 영 되게 하는 x값이 여기 마이너스 이가 나오고 얘, 어, 근의 공식 써보겠습니다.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아니, x는 이에이분의, 다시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하니까 이렇게 되겠나요? 마이너스 사 에이씨 틀렸네요. 다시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이렇게 되나요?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되죠? 루트 칠십육이죠. 그럼 칠십육은 어떻게 바뀌나요? 칠십육은 맞나요? 이렇게 되니까 그럼 결과적으로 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될 거여서 이제 이까지 약분시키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면 이거를 영 만들게 하는 x값 두 개 나왔어요. 하나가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십구 음수 하나랑 이분의 마이너스 일 더하기 루트 십구 이렇게 두 개 나왔다 이거죠. 이거 다시 어, 필요 없으니까 지우겠습니다. 이만큼을 그대로 지울게요. 이제 그리면 그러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최대 최소 문제 중에서 세 번째 거는 뭐냐면 얘를 잘 미분을 해서 도함수 증감표를 이용해 가지고 그래프를 그리자 이거예요. 실제 얘가 제일 작은 값이죠. 이 세 개 중에서 얘가 제일 작습니다. 왜냐면 루트 십구가 대략 사 점 얼마 얼마일 거니까 마이너스 오 점 얼마 얼마일 거고 나누기 이 하면 얘보다 작죠. 그러면 지금 이 f prime 삼 차 함수 그래프가 어떻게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니까 어떻게 그려지냐면 어떻게 그려지냐면 요렇게 그려질 거예요. 여기가 누구냐면 이거죠. 물론 솔직히 얘 의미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어차피 이 범위에서만 볼 거거든요. 얘도 원래 답이 아니고 얘도 절대 답이 아닐 거예요. 그런데 분석을 하기 위해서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고, 그럼 여기가 이게 되는 거죠. 요거. 요렇게. 그러면 부호가 어떻게 돼요? F prime. 이게 지금 이거 y는 F prime입니다. F prime. 그럼 부호가 어떻게 되냐면 뿔, 마, 뿔, 마니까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 그래프가 되겠네요. 그래서 얘를 한번 이런 작업 많이 할 거니까 이 값과 이 값과 이 값을 기준으로 이 값을 기준으로 그러면 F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 증가하다가, 아이고 다시 증가하다가 여기 플러스잖아요. 증가하다가 감소로 바뀌고 다시 증가하다가 다시 감소로 바뀌는 뭐 이런 그래프일 거란 얘기예요. 물론 높낮이는 다를 수 있습니다. 근데 대충 이렇게 된다 이거죠. 그런데 지금 우리가 범위를 잘 보면 범위를 잘 보면 어때요? 어떠냐면 영, 이거 지금 양수죠. 대충 영은 아마 이쯤 있을 거예요. 이쯤. 여기가 지금 엑스 영일 거거든요. 그리고 이 값, 아까 루트 십구가 사 점 얼마 얼마니까 이거 계산하면 삼 점 얼마 얼마 거고 나누기 이를 하면 일 점 얼마 얼마겠죠. 즉 삼은 한 이쯤 있을 거예요. 이쯤 이렇게. x는 삼. 그러면 우리가 에프엑스 그래프가 노란색으로 그려질 건데 이걸 다 보는 게 아니라 영과 삼 사이만 본다고 했으니까 여기 비우고 여기 비우고 요것만 되겠죠. 이렇게 요것만. 그러니까 지금 선생님이 진하게 색칠하고 있는 요 파란색 그래프 중에 제일 높은 최대가 언제예요? 여기죠, 여기.
언제일 때? X값이 이 값일 때, X값이. 이해돼요? 그럼 X값이 저 값일 때니까 피큐의 길이가 얼마일 때요? 지금 중요한 건 이 X는 누구예요? 요거죠, 요거. 지금 잘 들으세요. X가 이분의 마이너스 일 더하기 루트 십구일 때 이 삼각형 넓이가 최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누굴 물어봤어요? 그게 최대가 되게 하는 피큐의 길이, 즉 이 길이를 물어보고 있는 거거든요. 이 길이를. 즉 이거에 두 배 한 다음에 X값에 저거를 넣은 게 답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죠? 그래서 이제 어, 화면을 넘겨서 하겠습니다. X값이 이거일 때요. X값이 이거일 때. 그러면 우리가 실제 구하고 싶은 피큐의 길이, 즉 A는 누구냐면 피큐의 이거니까 두 배에, 두 배의 이겁니다. 근데 지금 그 저 삼각형 에이피큐 넓이가 최소가 되게 해주는 그 X값이 누구였냐면 이거였거든요. 이분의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분의 마이너스 일 더하기 루트 십구일 때가 아, 최소니까. 그러면 문제가 원하는 A의 제곱 구하라고 했어요. A의 제곱. A의 제곱을 구하라는 얘기는 이거 제곱한 요거 지금 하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 X값을 여기에 이제 넣은 게 답이 되는 거예요. 답. 이해되죠? 이거 제곱하라는 얘기네요. 이거 제곱하면 어떻게 될까요? 사분의 제곱하니까 일 마이너스 이 루트 십구 더하기 십구니까 결과적으로 사분의 어떻게 돼요? 이십 마이너스 이 루트 십구가 되겠네요. 누가? X의 제곱이 넣을 겁니다. 그러면 사 가로 열고 구 마이너스 요거 사분의 이십 마이너스 이 루트 십구. 이제 전개만 하면 돼요. 해서 하면 삼십육 마이너스 사 약분 될 거니까 이렇게 되고 부호 조심해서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래서 결과는 뭐가 나오냐면 십육 더하기 이 루트 십구가 나오겠네요. 그러죠? 그럼 문제에서 원하는 이게 M이고 이게 M이네요. 그리고 이게 N이죠. 그래서 문제에서 원하는 답 M 더하기 N은 둘 더하면 되겠죠. 그러면 얼마가 나와요? M 더하기 N은 십육 더하기 십구 해서 삼십오가 나온다. 풀이 과정은 이제 중요한 게 아니고 다시 한번 정리해 보자면 최대 최소 문제, 아, 식을 만들어서 미분을 이용한 정해진 범위 내에서 가장 높은 값 찾는 거예요. X 같은 거 잘 잡아내야 됩니다.